이 성탄의 아침에 우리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하시고 감사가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한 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불리는 고 장기려 박사님이 계십니다. 고신대 복음병원을 설립하셨고요. 또 부산대 병원에서도 일하셨고 의술로 많은 사랑을 펼친 그런 박사님으로 기억을 합니다. 이 고 장기려 박사님이 80회 생신이 되었을 때 자신의 생애에서 가장 기뻤던 일 세 가지를 고백을 했습니다. 첫째는 아들을 낳았을 때 너무 기뻤다. 그리고요, 둘째는 손기정 선수가 올림픽에서 금메달 땄을 때 너무 기뻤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뻤다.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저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의 확신을 가졌을 때 기뻤습니다. 그런데 이 기쁨이 너무나 커서 앞에 두 가지의 기쁨은 하찮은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우리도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힘든 분들 많으셨죠? 어려운 분들 많으셨는데 오직 예수님 때문에 기쁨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먼저 보시면 오늘 이 바울은 이 빌립보 공동체를 향하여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5절 보시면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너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 여러분, 왜 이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까? 왜 이 권면을 오늘 우리가 이 성탄의 아침에 들어야 하겠습니까? 이 빌립보 교회 안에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실 가운데 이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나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품으라, 이 품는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생각하라, 예수님의 태도를 가지라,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성탄절 아침에 이 예수님의 마음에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통하여 성탄절이 과연 어떤 날인가 한 번 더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성탄절에 묵상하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은 비우는 마음입니다. 한번 고백하십시다. 비우는 마음. 7절 상반절 말씀을 보시면 오히려 자기를 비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비우는 마음입니다. 성탄절은요, 비우는 시간입니다. 비우는 날입니다. 이 비우다라는 말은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이 비우다라는 말은 나의 시간과 물질과 나의 에너지를 다른 사람을 위해, 공동체를 위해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이 비운다는 말은 그냥 비우는 것이 아니에요. 사명을 위하여 사용한다, 쓴다, 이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은요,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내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의 축복을 위하여 다 모든 것을 사용하셨습니다. 6절 말씀 보시면 자기를 비우다, 이 말이 핵심 단어입니다. 자기를 비우다. 이 두 개의 분사구가 붙는데요, 자기를 비운 방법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종의 형체를 가지면서 자기를 비우셨고요. 그리고요, 사람들과 같이 되시면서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이 자기를 비우는 방법이 종의 형체를 가지고 그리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예수님은 왕이시고요, 만왕의 왕이시고요, 만주의 주이신데 왕이신 예수님이 종이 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다 이렇게 비우셨다, 이 말을 우리가 신학적으로 좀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예수님의 비우심으로 인하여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보다 못한 존재가 되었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신성을 다 포기했냐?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비우심으로 하나님보다 못한 존재가 된 것이 아니죠. 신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든 특권을 가지고 계시면서 사람이 되어 자기를 비우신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성탄의 참 기쁨을 주시기 위하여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이 라이트 풋이라는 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자의 주인이신 주님이 모든 자의 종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종이 되셨습니다. 자신을 비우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비우심으로 무엇을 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참 기쁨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모두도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삶의 현장에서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자신을 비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 이 비우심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될 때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내가 속한 공동체에 참 평화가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비우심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비우는 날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마음은요, 낮아짐의 마음입니다. 고백하십시다. 시작. 낮아짐의 마음. 8절 상반절 보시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낮아짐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그럼 어떤 날이죠? 높아짐의 날? 예, 낮아짐의 날. 성탄절은 낮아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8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이게 핵심 주동사이고요. 그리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면서 낮추시고, 이 분사구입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낮추시고, 이 낮추시는 방식이 두 가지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낮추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낮추심, 낮아지심, 이걸 우리가 예수님의 겸손이라고 하죠. 이미 예수님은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그 자체가 벌써 겸손이시고요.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그 자체가 겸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이 위로 올라갈 때요, 인정받으려고 할 때요, 박수 받으려고 할 때요, 우리 주님 예수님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왕이잖아요. 그럴 자격이 있는 분은 아래로 아래로 낮은 곳으로 내려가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낮아짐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낮아지시는 단계가 있습니다. 단계. 그냥 낮아지시는 게 아니고 어떻게 자신을 낮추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면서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리고요, 사람 중에서도 뭐가 되셨습니까? 종이 되셨습니다. 하나님, 사람, 종으로 내려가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죄수가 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는 죄수까지 내려가는 자리에 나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겸손의 대가입니다. 제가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 보니까요, 참 겸손하시더라고요. 겸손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송하지만 예수님 앞에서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겸손의 대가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 따라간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겸손의 영이 부어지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보다 더 낮아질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에서 사람으로, 사람에서 종으로, 종에서 죄 없으신 죄인으로, 죄가 없잖아요. 죄 없으신 죄인으로 낮아지고 낮아지고 겸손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섬기기 위해, 우리를 하나님 자녀의 반열에 올려주시기 위하여 주님은 낮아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 위대한 신학자 어거스틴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무엇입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 가지만 얘기해 주십시오. 성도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무엇입니까? 첫째 되는 덕목이 무엇입니까? 어거스틴이 이렇게 말합니다. 겸손입니다. 아, 네. 그러면 두 번째 덕목은 무엇입니까? 겸손입니다. 아, 네. 그러면 세 번째 덕목은 무엇입니까? 같이 해봅시다. 시작. 네, 겸손입니다. 여러분, 겸손이 우리 예수 믿는 성도의 첫째가 되는 덕목이죠. 이 앤드류 머레이가 이 겸손에 대한 책을 썼는데 아주 중요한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겸손은 은혜를 뿌리내리게 하는 유일한 토양이다. 여러분, 은혜 받기를 소망하십니까? 겸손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은혜는 겸손을 통해서 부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빌립보 성도들, 이 바울의 편지를 받는 빌립보 사람들 가운데 이 교만에 가득 찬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공동체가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교만 때문인 거죠. 오늘 빌립보 교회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모습이고요, 우리의 사회의 모습이고요, 또 저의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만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설교를 했습니다. 이 겸손에 대하여 설교를 했어요. 어떤 성도님이 너무나 은혜 받아가지고 목사님께 왔습니다. 목사님, 오늘 이 겸손의 설교에 대해 너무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요, 제가 가장 겸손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가장 교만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겸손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교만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상관없이, 복음과 상관없이, 사명과 상관없이 올라가려는 길을 선택하는 것은요, 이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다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낮은 곳으로 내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사명을 위하여, 여러분, 낮아지기 위해 낮아지는 것이 아니에요. 사명을 위해, 섬기기 위해, 사랑하기 위해 낮은 곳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기뻐하시는 길인 것이죠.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낮아짐의 마음입니다. 낮아질 때 그곳에 은혜가 임하고요, 그곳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요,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 안에 참 평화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성탄절은 어떤 날입니까? 낮아지는 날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에 우리가 묵상하는 예수님의 마음, 이 마음을 품어야 되고요, 이 마음을 닮아야 되는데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비우는 마음이었고요, 낮아짐의 마음이었고요, 세 번째, 순종의 마음입니다. 시작, 고백합시다. 순종의 마음. 8절 하반절 보시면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은 순종하셨습니다. 순종에서 더한 표현을 쓰죠. 복종하셨습니다. 그것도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순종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어떤 날입니까? 순종하는 날입니다. 성탄절은 순종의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평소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 없느냐, 여러분, 결정적인 이 사명 앞에서 예수님은요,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죽음. 여러분, 십자가 죽음은 우리가 어떻게 부릅니까? 대속의 죽음이다. 대속의 죽음. 대속의 죽음이 무엇이죠? 나를 대신해서, 그리고요, 우리 인간을 대표해서. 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나를 대신해서, 그리고요, 우리 인간을 대표해서. 이것이 대속의 죽음이죠. 그런데 십자가는요, 대속의 죽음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순종. 한번 따라서 고백하십시다. 순종의 극치. 여러분, 세상에 존재하는 순종 가운데 최고의 순종의 극치가 바로 이 십자가의 죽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하여 죽기까지 순종하셨고요, 우리에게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순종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순종해야 됩니다. 교회가 기도하고 결정하는 것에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충만할 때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십자가 죽음은요, 모든 사람이 거부하는 죽음이죠. 이 당시에는 너무나 이 십자가 죽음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여러분, 로마인들은 이 십자가 죽음의 예외가 됩니다. 시민권을 가진 십자가형을 부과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 죄가 크다 할지라도.
오늘 어떤 사람에게 십자가형을 부과합니다. 그 사람 십자가 앞에 가기도 전에 졸도를 해버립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하여 우리를 대표하여 십자가 죽음의 순종의 걸음으로 걸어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순종으로 우리가 살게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가 용서받았고요, 참된 축복을 받았습니다. 워렌 위어스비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축복, blessing이 있으려면 피 흘림, bleeding이 있어야 한다. 여러분, 예수님의 피 흘림으로 오늘 우리에게 축복이 온 줄 믿습니다. 예수님 순종하셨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까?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이 희생의 길을 걷게 되면 그곳에 참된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 죄인의 마음에 이 불순종의 영이 있거든요. 이 불순종의 영이 이 죄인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꺾을 때 우리 가운데 참된 평화가 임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성탄절은요, 순종하는 날입니다. 성탄절은 순종의 시간입니다. 성탄 축하 예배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요, 오늘 많이 기뻐하십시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환경과 형편과 문제와 사건 다 내려놓으시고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주목하십시오. 다른 거 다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있는가. 여러분, 한 손을 가슴에 한번 올려보십시다. 자기 가슴에. 나는 예수님의 마음인가? 아, 예, 안 따라하셔도 되는데. <laughs> 네, 여러분이 심장 이식 수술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심장이 나의 심장 속으로 들어와야지 우리에게 예수의 참된 사람이 되고요, 나로 인하여 나도 살고요, 우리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비우심의 마음입니다. 낮아짐의 마음입니다. 순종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왜 비워야 하죠? 여러분, 왜 비우셔야 됩니까? 왜 낮아져야 합니까? 왜 순종해야 됩니까? 사랑하기 위해서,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섬기고 사랑하고 축복하기 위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 아침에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국교회 역사 가운데 미담이 있습니다. 그 미담 중에 김제 금산교회 조덕삼 장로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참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어보셨죠? 어떻습니까? 김제에 가면 금산교회가 있습니다. 저도 이 교회를 방문했는데 한 110년 정도 더 넘은 교회 같습니다. 저기가 옛날 교회고요. 옆에는 이제 건축을 한 교회인데 조덕삼 장로님 이 이야기가 우리 한국교회의 모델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장로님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이죠. 네, 이 그림은 조금 이따 보여주시고요. 네. 여러분, 이 조덕삼 장로님이 계신데 이분이 예수 믿기 전에 자기 집에 이자익이라는 종이 있었습니다. 이 조덕삼, 이 금산의 거부거든요. 금산의 부자입니다. 선교사님을 통하여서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고요, 그냥 재산을 드리면서 자기 집을 헌납하면서 저 집이 교회가 된 것이 기역자 교회입니다. 기역자 교회. 저 당시는 남녀가 같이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기역자 교회죠. 근데 이 당시 예수를 믿을 때 자기가 데리고 있던 종도 이자익, 이 종도 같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부흥해요. 이 조덕삼 이 장로가 얼마나 헌신적인지 교회가 아주 성장하고요, 아름다운 교회로 소문이 났습니다. 교회가 성장하니까 이제 일꾼을 세우는데 교회에 장로님 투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직분자 투표를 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두 명의 후보가 올라왔는데 조덕삼 주인, 교회를 세웠습니다. 헌납을 했습니다. 전부를 바쳤죠. 아주 충성된 조덕삼과 종입니다. 종, 이자익 종, 경상도 출신의 이 종이에요. 이 종 두 명이 장로 후보로 올라오는데 여러분, 놀랍게도 종이 장로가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12살이나 이 자익 종이 더 어려요. 그런데요, 조덕삼 이분은 어떻게 말합니까? 성도 여러분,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자익 종이 우리 교회의 장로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집에 와서는 이자익 머슴이에요. 머슴. 머슴으로 일시키고요, 종으로 일시키고요. 교회에 와서는 장로님으로 받들어 섬깁니다.
3년이 지났습니다. 3년 뒤에 투표를 하는데 조덕삼 이 주인이 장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로님은요, 이 머슴인 이자익 종을 너무나 잘 섬깁니다. 그리고 이자익 이분이 아주 은혜를 받고요, 신실한 종이 되어서 평양신학교에 보냅니다. 자기가 전부 다 후원을 내서 이 종을 평양신학교에 보내가지고 신학 공부를 시키고요, 안수를 받게 하고요, 목사가 되게 합니다. 그리고 종이 목사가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종을 금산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충격적인 일이죠. 얼마나 이 조덕삼 장로가, 사진 한번 볼까요? 네. 저분이 조덕삼 장로이고요, 종 같지 않은 저분이 이자익 목사님입니다. 타이를 메고 있는 종이 목사가 된 것이죠. 이 조덕삼 장로가 이 이자익 목사를 얼마나 사랑하고 섬기고 기도를 하는지 한국교회 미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자익 목사가요, 종에 불과했지만 더 놀라운 것은요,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장을 3번이나 역임합니다. 여러분, 한국교회 역사 가운데 총회장을 2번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3번까지 역임하는 아주 훌륭한 종으로 남아있고 지금도 저분들의 자녀손들이 믿음 안에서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조덕삼 장로의 겸손, 이 예수님의 마음에 닮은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어떤 날입니까? 비우는 날이고요, 낮아지는 날이고요, 순종하는 날입니다. 사랑하기 위해서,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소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돌아가셔서 성탄카드 한번 준비하셔서 메시지에 적으셔가지고 좀 서로 나누십시오. 요즘 그런 문화가 없잖아요. 또 작은 선물을 준비해서 또 선물도 좀 나눠보시고요. 또 옷장을 열어서 원래 한 번도 입지 않은, 그죠? 쇼핑할 때는 기쁨으로 쇼핑했는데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을 어려운 분들에게 좀 한번 나눠보시길 좋겠습니다. 가족이 다 함께 모여서 또 예배 드리시고 식사 교제도 하시고 아름다운 성탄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비우고요, 낮아지고요, 순종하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통하여 우리 서창제일교회가 더 아름다운 교회, 더 은혜로운 교회, 주님이 주목하는 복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